정말 죄송합니다. 갑자기 영상이 끊겨가지고 이렇게 꼬집어주세요. 꼬집어주신 다음에 이제 소스를 만들어줄 건데 섞을 판 하나를 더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섞을, 음, 레진을 일 대일 이렇게 레진 준비해주시고 그 다음에 블랙, 레드, 브라운 준비해주세요. 우선 레진 일 대일로 일 대일을 섞어줍니다. 네, 일 대일로 짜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색깔을 다 하나씩 짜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세 색깔 짜주었습니다. 먼저 브라운 색상을 여기다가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검은색을 아주 살짝 섞어줍니다. 좀 살짝 진한 브라운을 먼저 만드시고 빨간 색깔을 넣어주세요. 음, 이 색깔 살짝 더 빨간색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어, 딱 완성된 것 같아요. 색깔이. 다음에 여기에 소스, 소스를 뿌려주세요. 이렇게 아예 전체를 다 발라주겠습니다.
이렇게 발라주시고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돈가스는 완성이 되었고요. 정말 못 만들었죠? 이상으로 돈가스 만들기 이 부였습니다.